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した。
이번 프로세카 방송국 공식 정보에서 공개된 이벤트 날짜들과 함께 중간중간에 제 예상을 포함해서 칠월까지 이벤트 캘린더를 정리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공식에서 확정으로 얘기해준 일정부터 정리를 해보자면 먼저 사월 삼십일에 마후유 한정 배너 이벤트가 있을 예정입니다. 바로 직전에 카나데 이벤트에서 이어지는 스토리가 될 것 같네요. 그 다음으로는 오월 구일부터 원더쇼 월드링크 이벤트가 있습니다. 순서도 나왔죠? 루이, 츠카사, 네네, 에무 순서네요. 그리고 그 다음에 오월 이십삼일부터 아이리 배너 이벤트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올해 한정 하코를 받은 레오니드랑 이십오시 외에는 모모점이 그나마 가장 최근에 한정 하코를 받은 유닛이라 모모점이 통상으로 나올 확률이 높다고 생각했는데 예상대로 통상 이벤트로 나오게 되었고요. 그리고 유월 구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이십오시 월드링크 이벤트가 있습니다. 순서는 카나데, 에나, 미즈키, 마후유로 진행됩니다. 그리고 유월 이십삼일부터 레오니드 월드링크 이벤트가 있습니다. 순서는 시호, 사키, 호나미, 이치카로 진행되고요. 그동안 월드링크를 연속으로 한 적이 없었는데 특이하게도 이십오시랑 레오니드 월링이 딱 붙어서 연속으로 진행되게 되었어요. 덕분에 이벤트 로테이션도 엄청 꼬일 것 같네요. 아무튼 공식적으로 확정난 이벤트 순서는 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칠월 초까지 대부분 공식에서 채워줬기 때문에 나머지 빈칸을 어느 정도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장 먼저 이 오월 말에 끼인 이벤트를 예상해 볼게요. 이때는 한정 배너일 거고 그동안의 한정 패턴을 봤을 때 아마 웨딩 컨셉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바로 앞뒤에 같은 유닛이 연속으로 나오진 않을 테니 모모점이랑 이십오시는 제외해도 될 것 같고요. 레오니드, 비베스, 원더쇼 중에서는 레오니드는 우선 삼월 말에 사 점 오 주년 패스 낀 한정 하코로 시오 배너를 가져갔었기 때문에 절대 아닐 것 같고, 원더쇼는 한정은 아니지만 사월 말 현재 에무 하코 이벤트 중이라 에무 하코 이 주 뒤에 월링인데 그거 이 주 뒤에 한정 배너를 또 붙인다? 이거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가장 확률이 높은 건 비베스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최근 배너 캐릭과 사성카드 개수 등등을 봤을 때 아니 확률이 가장 높고 그 다음 가능성이 코아네가 아닐까 싶네요. 자, 그러면 월링 이 연속으로 꼬여버린 칠월 로테를 예상해볼까요? 최근 패턴이 월링, 통상, 한정 순서였는데 월링이 통상을 밀어냈다고 치면 칠월 초중순에 한정 배너가 와야 되거든요. 아까 예상한 오월 말 한정이 비베스가 맞다고 하면 여기는 거의 확실히 원더쇼 한정이 올 것 같습니다. 왜냐면 원더쇼의 처음이자 마지막 한정 하코가 무려 이십일 년 이월입니다. 오타가 아닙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이에요. 무려 사 년 전이죠. 사 년을 기다린 유저들이 많은데 여기서 한정 하코 배너 안 주면 사람들 폭발합니다, 진짜. 캐릭터는 아마도 츠카사나 루이가 배너를 맡을 확률이 높은 것 같아요. 에무는 이 유일한 한정 하코 배너의 주인공이면서 동시에 최근 이벤트 주인공이기도 해서 제외. 네네는 그나마 에무 한정 하코 때 같이 한정으로 나왔어서 츠카사 또는 루이일 확률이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칠월 중하순 이벤트를 예상해보면 이벤트 순서상 원더쇼는 바로 직전 이벤트니 제외, 월링 전에 붙은 모모점과 비베스도 확률이 낮다고 한다면 이십오시 또는 레오니드일 확률이 높을 것 같습니다. 만약 이십오 이벤트가 온다면 순서상 에나 혹은 미즈키인데 둘 중에선 에나가 이전 여화 이벤트에서 한정을 받았으니 이번 통상 자리에 에나가 들어가면 될 것 같고, 레오니드가 온다고 하면 거의 백 퍼센트 호나미입니다. 지금 호나미가 하코공 네 개밖에 없는 상태라 호나미를 건너뛰고 다른 캐릭이 오긴 힘들 것 같네요. 이렇게 공식에서 준 일정을 바탕으로 칠월까지의 이벤트 일정을 예상해보았습니다. 혹시나 나는 다르게 생각한다 하시는 분이 계시면 댓글로 편하게 의견 나눠봐도 좋을 것 같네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바이.